사랑하는 우리 가족, 오늘도 엄마와 함께 화목하고 행복하세요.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9장 22절 23절입니다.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노아가 포도주에 취하여 벌거벗고 잠들어 있는 모습을 함이 발견했습니다. 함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소문을 냈습니다. 함의 마음속에 아버지를 존경하는 마음 없이 아버지의 실수를 자세히 보고 즐기며 음란한 생각을 가지고 조롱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단순히 지나가다가 우연히 본 것을 전해줬다는 것이 아닙니다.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게 된 곳은 외부가 아니라 아버지의 장막이었습니다. 함이 아버지의 개인 공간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굳이 들추어내어 떠벌린 것입니다. 함에게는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없었습니다. 홍수 심판 이후 새로운 세상을 펼치기 위해 조상으로 세운 노아를 흠집내려는 속셈이 감춰져 있습니다. 노아를 비웃음으로 노아를 세우신 하나님을 비웃는 것입니다. 이미 함은 하나님의 경계선을 넘어간 것입니다. 그대로 묻어두었다면 술이 깬 후에 본인이 추스릴 것인데 그새를 못 참고 굿뉴스거리로 삼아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노아의 실수보다 함의 잘못에 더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셈과 야벳은 이 마음을 거절합니다. 아버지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셈과 야벳은 옷을 어깨에 메고 뒷걸음으로 들어가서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드렸습니다. 여기에서 강조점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았다는 데 초점이 있습니다. 그들도 분명 아버지가 실수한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문제 삼기보다 가려주었습니다. 함의 잘못은 의도적으로 보았고 두 형제는 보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노아가 술에 취하여 수치를 드러내고 있지만 여전히 아버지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수여받은 대표자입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언약의 후사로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그들이 옷으로 아버지의 하체를 덮은 것은 아버지 허물이 드러나면 아버지의 후손들이 구원받는 데 큰 손해가 되겠기 때문이요. 자기들도 보지 않은 것은 아버지의 허물을 보게 되면 아버지를 통해서 은혜 받는데 손해가 나겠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복받을 일입니다. 아버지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버지는 그 집의 영적 권위입니다. 그런 아버지의 실수나 허물을 가려주기보다 오히려 그것을 보고 재미있다는 듯 고소하다는 듯 떠벌리고 다닐 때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누구의 허물이든지 재미삼아 퍼뜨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죄를 폭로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잠언 17장 9절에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셈과 야벳은 부모님을 하나님처럼 공경했습니다. 육신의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영적 지도자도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은 이분들에게 권위를 주셨습니다. 공경받아 마땅합니다. 함부로 대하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신 일에는 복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셈과 야벳은 덮어주는 마음으로 조용히 사랑을 실천하였습니다. 아버지의 허물과 수치를 보지 않으려는 존중하는 태도, 덮어주는 사랑의 마음, 다른 사람에게 소문내지 않는 성숙한 인격이 복을 받게 합니다. 이런 사람은 타인을 사랑으로 덮어주기 때문에 영적 기쁨과 섬김의 즐거움을 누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절대적인 잘못도 덮어주자는 것은 아닙니다. 이단적이거나 교회 공동체를 오염시키거나 가정을 파괴하는 행위는 잘라내고 징계해야 합니다. 그러나 연약함으로 인한 허물이나 실수는 덮어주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보혈로 덮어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덮어주어야 합니다. 복받을 사람은 남의 허물을 덮고 기도해 줍니다. 반대로 망할 사람은 남의 허물을 끄집어내어 소문을 퍼뜨립니다. 오늘도 덮어주는 사랑을 실천해 봅시다. 아버지의 벗은 몸을 처음 본 사람은 함입니다. 아버지의 허물을 가려주고 덮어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만난 것입니다. 이 좋은 찬스를 함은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놓쳤습니다. 오고 오는 세대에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는 복의 예표가 될 기회를 놓쳤습니다. 기회를 놓친 정도가 아니라 저주가 되었습니다. 절호의 찬스는 언제나 위기를 통해서 사명으로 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엄마와 함께하는 가정예배가 우리 가족의 일생에 복받는 절호의 찬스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모가 되는 데는 연습 과정이 없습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부모도 조금씩 성장하게 되는 것이지 이 땅에 자객을 소유했으므로 부모가 된 사람은 없습니다. 자녀들도 언젠가는 또 부모가 됩니다. 하나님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성경 여러 곳에서 부모를 거역하는 자는 죽이라고까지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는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는 자녀를 사랑으로 양육하는 가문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아멘.